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주스입니다. 국내 증시는요, 자, 외국인의 매수세가 뒷받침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삼성전자의 또 잠정적인 실적 발표가 아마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반도체 중심의 업황 개선을 좀 바탕으로 해서 이 일 분기 실적 시즌에 대한 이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 레벨 부담이 있겠지만 이 증시 환경은 그래도 좀 양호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한싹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예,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이제 사월 첫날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지금 보시는 한싹의 주가의 흐름이요. 자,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왔다가 길게 횡보하면서 이 삼월 십구일 한번 저점을 찍었는데 이렇다기 뭔가 변화 없이 흘러가는가 싶더니 오늘 드디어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십팔 점 육칠 퍼센트나 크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에 또 시간의 상한가까지 가면서 여러분 무려 지금 구 점 사구 퍼센트가 추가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볼 때는 다 만 팔천이백삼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아니 지금 정규장도 급등했고 시간에서도 상한가 간 이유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 주고 계시거든요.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이 한싹은요, 바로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자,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오픈에이아이 투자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 구축 계획 소식과 더불어서 바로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점이죠. 여기에 특히나 한싹은요, 국내 최초 데이터 센터 활용, 바로 인피니밴드 기술 특허를 취득한 뒤에 고성능 컴퓨팅과 기업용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될 수 있는 바로 스위치 방식의 통신 연결 방식인 인피니밴드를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딱 맞아 좀 떨어진 거죠. 타이밍이요. 그러다 보니까 다만 지금 이 상승이 뭐 기술적인 반등인지 뭐 어떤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 그래서 많은 질문들을 주셨던 거거든요. 뭐 여전히 사실은 이런 이슈도 있겠지만 뭐 정부 차원에서도 클라우드, 이 네이티브 적용 수혜 기대감도 살아있거든요. 특히 최근에 뭐 클라우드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뭐 서버라든지 그리고 스토리지 등의 인프라, 물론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까지도요, 모든 환경을 아우를 수 있는 클라우드에 최적화된 것을 구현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한싹은 차별화된 기술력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탄탄한 매출 성장도 기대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오히려 지금 자리가요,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가운데 충분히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더 치고 올라갈 텐데요. 당장 내일처럼 크게 랠리 상승 타면서 올라가겠죠. 무엇보다 지금 정부가 또 오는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국내 정보보호산업 규모 한 삼십조 정도를 달성을 목표로 해서 예산 일조 천억을 투자합니다. 그래서 또 한싹 관련주로서 흥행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싹의 시총 여러분 천억도 채 안 되는 구백억대 지금 머물러 있다는 점이죠. 저는 일단은 내일도 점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과연 그렇다면 이렇게 한싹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물량이 없어요. 그리고 주포가 지금 절대적으로 물량 들고 있어서 시위에서 이렇게 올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여러분 재료가 묶여 있기 때문에 내일도 갭 많이 뛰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바닥을 다졌고 오늘도 이렇게 급등한 시점에서요. 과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자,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이제 한싹 매수, 매도 타이밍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한싹과 관련해서 확정자료 나왔습니다. 지금 뭐 물려있다거나 종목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 많이 계실 텐데요. 특히 홀딩하시는 분들 앞으로의 매수 매도는 기본으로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대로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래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한싹과 관련해서요. 오늘 이렇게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크게 급등한 시점에서 자, 추가적으로 더 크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 호재라는 거죠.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뭐 뉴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판단했었는데 이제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예, 결단 잘하셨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한싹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두 글자로 한싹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거나 세력들에 의해서 털리지 않도록 확실한 대응 방법과 더불어서 구간 구간에서의 예, 피드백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 자리에서 고민하지 마세요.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자, 한싹이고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 두 글자로 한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한싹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한싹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특히 오픈 에이아이 투자 에이아이용 이 데이터 센터 구축 계획 때문에 이렇게 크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이 오픈 에이아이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천억 달러입니다, 여러분. 약 백삼십사조가 넘어요. 백삼십사조 육천억 투자를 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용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로 전해졌다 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 크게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거죠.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에이아이 경영진이요, 오픈 에이아이의 모델을 좀 구동하기 위한 전용 슈퍼컴퓨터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한 천억 달러 정도의 비용은 아마 마이크로소프트가 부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예산만 놓고 보면 정말 현존하는 최고 수준의 데이터 센터보다도 무려 백 배 이상이나 큰 규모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같은 소식 때문에 지금 한싹 같은 경우에는요, 데이터 센터 직접 관련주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매수세가 현재 몰려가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한싹은 여러분 이미 앞서서는요, 이 모니터랩, 이 모니터랩과 이미 홈 네트워크 보안 이 사업 관련해서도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홈 네트워크 보안 시장 선점 경쟁이 좀 꿈틀거리고 있고 새롭게 또 부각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특히 한싹은요, 전국의 주요 지자체라든지 특히 공공기관, 국방, 뭐 금융기관 할 것 없이 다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납품하는 사이트만 무려 천백 개가 넘고요. 최근에는 이제 십 년간 매년 성장하면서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매출 성장률을 기록도 했고, 지난해도 매출액도 역대 최저죠. 자, 이백십구억, 영업이익은 십구억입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 또한 한 팔십이억, 영업이익은 오억 구천만 원 정도. 여러분, 업계 시장 점유율은요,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해외 클라우드 공급사, 공급사죠. 아마존 웹서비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 관계에 있고요. 또 국내 클라우드 공급사인 케이티 클라우드라든지 또 네이버 클라우드, 또 삼성 에스디에스 등등의 지금 솔루션을 현재 공급 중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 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주가가 크게 상승할지라도 또 마음 한켠에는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좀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섣불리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이렇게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종가도 마무리를 했고 시간에서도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여러분 당장의 내일 주가를 보세요. 이젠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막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주시면 볼 게 정말 차트나 뉴스 기사가 더 전부예요, 여러분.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확실하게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음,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한싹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자, 한싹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더불어 추가적인 피드백까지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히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시면 자, 망설이지 마세요. 편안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또 사월의 첫날입니다. 기분 좋게 시작했던 것만큼 여러분 이 흐름이 고스란히 이어지는 가운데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 그럼 올 한 해도 또 대박나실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사월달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지금 바로 시작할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쭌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종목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